네, 안녕하세요. 우리 연세신통 티비를 언제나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요 옆구리 통증 또는 이제 늑간신경통 또는 이제 늑골 통증, 이런 이렇게 옆구리가 아프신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분들 이제 왜 그런지 한번 이렇게 하나하나 이제 파악해 들어가고 그거에 맞게 적절히 치료하고 관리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옆구리가 이제 어떤 경우 아픈 경우가 많은데, 그러면 이제 아픈 원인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이제 하나하나 분석해 들어가기 위해서 먼저 여러분들이 미리 체크할 부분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당연히 이 옆구리 부위를 뭐 부딪혔다든가, 그 다음에 이제 뭐 안 좋은 자세 오래 있었다든가, 이런 부분을 좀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당연히 부딪혔다 그러면 심한 경우 이제 늑골이 골절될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안 좋은 자세로 오래 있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특히 틀어져서 오래 있다 그러면 옆구리 근육은 요 갈비뼈 사이에 이제 늑간 신경과 늑간 근육이 있기 때문에 그 근육이 오래 비틀린 상태로 있으면 그것 또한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여러분들이 좀 볼 게 있어요. 뭐냐면 이렇게 보시면 뒤에 늑골은, 늑골은 쭉 보면 흉추에 붙어 있는 거죠. 흉추. 그래서 이제 등이 안 좋은 상황, 등이 아프다든가 어떤 움직일 때 등이 많이 결린다든가 그러면 이 보통 흉추의 어떤 가동성, 즉 움직임이 안 좋은 겁니다. 그러면 그 움직임이 안 좋으면 이 늑골의 움직임에 제한을 주고요. 늑골의 움직임이 제한을 걸리면 늑골과 늑골 사이에 있는 늑간 근육이 잘 못 움직이고 긴장이 됩니다. 그게 오래되다 보면 이런 데가 되게 기분 나쁘게 아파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등이 또 결리거나 등에 어떤 통증이 있나 이런 걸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이제 이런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이런 이제 이렇게 등의 문제나 이런 이제 뭐 타박을 입지 않고도 여러분들이 이제 아프시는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 이제 몇 가지 또 체크해 볼 게 뭐가 있냐면, 아, 이 부위에 혹시 감각이 소실돼 있지 않나를 한번 보셔야 됩니다. 감각이 소실돼 있으면 그런 경우는 이제 이렇게 만졌을 때 좀 둔하다든가 뭐 차가운 걸 댔는데 감각이 없다든가 이런 경우는 이 늑간신경이 흉추에서 나오기 때문에 어떤 흉추의 병변을 의심해 봐야 됩니다. 흉추의 병변. 그래서 이제 흉추에서 신경이 나오는 부위의 문제, 흉추 디스크는 되게 적지만 있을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대상포진입니다. 대상포진은 초기에는 통증을 많이 유발하지 않고 또 발진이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이게 어, 대상포진에서 올 수가 있고요. 근데 발진이 동반됐다 그러면은 이 띠 모양으로, 그러면 이제 대상포진에 의한 늑간신경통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대상포진에 대한 치료로 넘어가야 되는 거고요. 자, 근데 이제 발진이 없이 감각이 소실됐다. 그런 경우는 이제 무수포성 대상포진일 수가 있고, 수포 없이 또 대상포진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드물지만. 또 하나는 뭐냐면 흉추의 어떤 신경에 문제가 되는 경우, 이런 경우 또 증상이 예를 들어서 뭐 약간 옆구리 저거 있으면서 한쪽에 뭔가 감각이 전체로 이상하다 그러면 우리가 척추에 어떤 큰 문제가 있을 수가 있죠. 그러면 엠알아이 찍어서 척추의 상황을 좀 잘 봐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체크해야 될 게 뭐냐면 숨을 깊게 들이쉬거나 내쉬거나 이럴 때 좀 숨 쉴 때 불편한지 한번 보셔야 되고, 기침을 할 때 그 부위가 많이 울리나 좀 보셔야 됩니다. 숨 쉴 때 좀 불편하다 보면 어떤 폐의 병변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근육의 문제가 또 와서 숨을 쉬려면 늑간 근육이 벌어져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벌어지면서 또 통증이 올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숨 자체가 너무 힘들다. 그러면 폐 안에 어떤 문제가 있을 수가 있죠. 그러면 좀 더 우리가 당연히 엑스레이도 찍고 내과적인 검사를 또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거를 다 체크를 하시고, 지금 얘기했듯이 뭐 숨쉬기가 너무 힘들다든가 감각 소실이 뭔가 심하다든가 이러면 당연히 병원에 가셔서 내과적인 검사나 척추 검사를 꼭 하셔야 되고요. 자기는 그런 게 이제 특별히 없고, 그 다음에 뭐 타박도 쉽게 입지 않고 이런 상황이다. 근데 좀 움직이려면 좀 아프다. 이런 경우는 이제 늑간 근육과 늑간 신경이 약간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어서 통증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런 경우를 여러분들이 이제 관리하는 방법을 제가 이제 설명해 드리겠고, 이런 경우가 실질적으로는 늑간 근육의 긴장 때문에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근육의 오래된 문제가 신경을 또 포착해서 문제가 되는 경우를 우리가 이제 늑간 신경통이라고 하죠. 그러면 이제 그 부위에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게 뭐냐면, 일단 뭐 눌러보면 미세하게 압통 부위가 생기고, 왜냐하면 신경 근육이 좀 뭉치면 압통이 생깁니다. 눌렀을 때 통증이 생겨요. 자, 그러면서 이제 보통 그 부위는 긴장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심한 호흡장애가 아니라 미세한 좀 호흡이 불편하다든가, 그 다음에 자세를 변동할 때 미세하게 통증이 옵니다. 이런 경우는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는 관리해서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걸 할 때 주되게 여러분이 스스로 관리하는 부분은 뭐냐면 언제나 이제 이쪽 부위를, 그 부위를 좀 따뜻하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기가 이제 스트레칭 전에 좀 따뜻하게 뜨거운 수건을 물에 넣고 그걸 이제 이 부위를 좀 지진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되지 않을 정도로, 그러면 이제 근육하고 순환은 되고 근육하고 신경이 좀 이완될 수가 있습니다. 따뜻하게 순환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만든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할 수 있는 부분은 뭐냐면 호흡을 크게 하면서 그쪽 부위가 좀 벌어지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대다수가 이제 이런 늑간신경통이나 이렇게 있으면 호흡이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호흡을 단계적으로 좀 크게 하려고 좀 노력하셔야 돼요. 이렇게 할 때 어, 결린다 그러면 약간 그 정도까지만 하면서 괜찮으면 조금씩 넓혀가는 형식으로 호흡을 진행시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그 부위가 좀 더 벌어지게 하는 거예요. 숨 들이실 때 좀 더 그 아픈 부위가 벌어지게 하는데 너무 아프다 그러면 무리하시면 안 되고 서서히 벌어지게 진행을 하는 거고, 손을 이용해서 아픈 부위가 좀 더 벌어지게끔 도와주는 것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부위를 미세하게 할 때 뭉친 부위는 이렇게 마사지 하듯이 이렇게 조금 부어있는 부위가 있어요. 지그시 또 풀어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대다수가 이렇게 문제가 오는 경우는 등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척추가 좀 심한 경우는 이렇게 흉추가 틀어진, 틀어져서 그것 때문에 제한이 오는 경우도 있지만, 미세하게 이제 흉추 주변의 근육이 뭉쳐도 늑골의 움직임이 제한을 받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등을 폼 롤러를 이용해서 좀 푼다든가 아니면 이제 마사지볼을 이용해서 이렇게 누워서 이 부위를 풀어주는 게 중요하고요. 그런 게 어렵다 그러면 이제 무리하지 마시고 남의 손을 좀 도와서 등 쪽을 약간 이렇게 근육을 좀 풀어주는 형식으로 좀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본인이 해야 될 거는 등 근육을 좀 풀어주기 위해서 고양이 등 스트레칭, 등을 쭉 내밀었다 엎드려서 쭉 내밀었다 폈다 하는 걸 해주면서, 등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아래는 골반대하고 위는 견갑대 사이에 있기 때문에 약간 교차 운동, 이런 교차 운동을 해서 슬쩍 비틀어지면서 등이 조금씩 움직이게끔 풀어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렇게 이제 풀어주시고, 여러분이 이제 이런 식으로 쭉 관리해 주시면 좀 더 늑간 근육을 좀 풀어지게 하고 늑간신경통을 좀 줄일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주되게 이제 하는 것 중에 너무 이제 무거운 걸 든다든가 빠르게 하는 운동, 골프라든가 이런 거는 갑자기 뒤틀리는 운동이기 때문에 좀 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뭐 골프나 뭐 테니스나 탁구같이 너무 이 체간이 확확 움직이는 거는 좀 삼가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이제 이쪽에 감각이 소실됐다든가 수포가 생겼다든가 이런 경우는 대상포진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그냥 간과하지 마시고, 왜냐하면 대상포진은 대상포진 신경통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병원에 오셔서 좀 빨리 약을 드시고 치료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통증에서 빨리 해방되기 위해서 이렇게 잘 알고 관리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연세신통티비 여러분 구독해 주시고요. 여러 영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참조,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